웹툰 첫 장면의 필수 요소.
안녕하세요. 다음화가 궁금해지는 웹툰 연출의 박연주입니다. 첫 장면의 필수 요소를 한번 알아볼까요? 우리가 첫 장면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죠? 어, 이야기를 가장 재밌게 전달해야 된다는 구간이기도 하고, 우리가 삼십 퍼센트 정도 스크롤 내렸을 때 재미가 떨어지면, 어, 빠져나가기 때문에 이런 장면을 어떻게 만들 것인가를 잘 생각해 봐야 되겠죠? 그러면 어떤 요소가 있는지 보면요. 흥미로운 중심 사건을 출발점으로 하게 되고요. 가장 먼저 나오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시간과 장소와 인물을 등장시키고 이야기 흐름에 대해서 기본적인 정보를 보여주게 되고 sneak in과 터보 브레이크를 활용한다. 이것도 한번 예시를 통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처음에 작품을 접할 때는 하이 앵글로 하늘에서 아래로 쭉 진입하는 경우가 생깁니다. 이럴 때는 독자들한테 이 세계관에 같이 들어가는 느낌을 주기 때문에 감정이입을 할 수 있는 요소로서 활용됩니다. 그런데 어떤 그 시작점은 이 캐릭터가 보는 시점으로 이 건물이나 사물을 밑에서 위로 보게 되는 형태가 많이 생기는데요. 이런 경우는 로우 앵글 형태로 보이는데 이것은 캐릭터의 눈높이에 맞춘 형태의 화면 구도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네 가지예요. 흥미로운 중심 사건을 출발점으로 하거나 시간, 장소, 인물 등을 등장시키거나 sneak in과 터보 브레이크를 활용하거나 이야기 흐름에 대해서 기본적인 정보를 주거나 이런 부분이 되겠고요. 자, 하나씩 알아볼까요? 흥미로운 중심 사건을 출발점으로 한다는 것은 이야기의 흐름과 강약, 템포 조절에 따라서 전개에 속도감을 준다. 그렇죠. 예, 속도감이 느려지면 그만큼 지루해질 수 있기 때문에 전개에 대한 속도감을 더하게 되고요. 시간의 흐름 형태로 칸을 진행할 경우 아이템 등을 통해서 암시를 할 수도 있고요. 당연히 그렇겠죠. 아이템을 좀 더 가깝게 클로즈업 함으로써 암시를 해줄 수도 있습니다. 독자들은 가깝게 찍히는 그런 사물을 보게 되면 아, 이것이 무슨 내용을 우리한테 보여주는 것일까 하고 궁금증을 갖게 되겠죠. 두 번째는 시간, 장소, 인물을 등장시킨다는 것은 어, 사실은 이 캐릭터가 어디에 있는지 위치를 알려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누구나 경험할 만한 소재로 관심을 끌기 위해서는 시간적, 공간적 배경이라는 그런 마음이 편한 공간, 학교, 직장, 집 같은 경우에 그런 공간적 배경을 만들어서 독자들도 아, 나도 여기 가본 곳인데 라고 생각할 수 있도록 자연스럽게 끌어들이게 됩니다. 캐릭터의 독백으로 독자의 공감을 얻는데 독백을 통해서 속마음을 보여주는 속마음이 있을 수 있고요.
주인공과 독자만이 서로 교감하는 거죠. 일 대일로. 그런 속마음은 그 주인공에 더 가까워지는 기분을 주-, 느끼면서 감정이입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야기의 흐름에 대해서 기본적인 정보를 제공하기 위해서 어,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하이 앵글로 이야기에 진입하는 형태를 볼 수 있고요. 오른쪽의 그림은 어, 블랙아웃된 화면을 통해서 다시 한번 진입을 하는 겁니다. 이런 형태로 우리는 어, 이야기 구조에 참여할 수 있다. Sneak in과 터보 브레이크를 활용한다? 이것은 무엇일까요? Sneak in, 작품 세계의 독자를 천천히 끌어들이는 기법을 말합니다. 한 컷을 여러 칸으로 천천히 보여주는 방식이 되겠고요. 영화의 롱 테이크 기법을 차용해서 영상처럼 느끼게 하여 주인공 캐릭터를 먼저 확실하게 보여줍니다. 그런 다음에 느리게 카메라 워크를 이용하게 되는 것이죠. 이런 형태의 그 기법은 천천히 끌어당기는 기법이기 때문에 독자들이 스며들듯이 가는 그런 이야기 구조를 만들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느리게 이동하게 되겠죠. 자, 그러면 한번 보면, 예시를 보면 천천히 뭔가 진입하는 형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이 앵글 구도에서 예, 여기 이제 차가 나왔는데 차량을 이용해서 이동을 하는 것이 보여주고, 캐릭터가 등장하는 컷이 그 독자에게 이 이야기를 서서히 진입할 수 있게 만들어주는, 자연스럽게 흐름에 따라서 파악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구성을 말합니다. 그 반면에 터보 브레이크 방식은요, 화려한 장면으로 단숨에 독자를 잡아 붙드는 기법입니다. 그래서 갑작스러운 액션 장면, 충격적인 사건 장면 등이 나오게 됩니다. 첫 번째 컷부터 폭탄이 터지는 모습을 보여주고 독자에게는 강한 임팩트를 느끼게 하고 지루함을 없애고 이야기의 흐름에 빠르게 이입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방법입니다. 그래서 오른쪽에 화면을 보면, 예, 그림을 보면 뭔가 폭탄이 터지는 쾅 소리가 들리죠? 독자들한테 깜짝 놀라게 한번 만들어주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충격적인 장면들을 보여줘서 독자들이 이목을 주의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방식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독자의 눈을 사로잡는 속도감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까요? 속도감은 어, 시간에 대한 컨트롤이죠. 그래서 시간의 흐름, 공간 변경 등이 컷의 여백을 통해서 독자들한테 이제 상상할 수 있도록 만들어 줄 수도 있고, 시간이 얼마나 지속되어 있는가에 대한 그 부분도 어, 컷의 내용에 따라서 정해지게 되는데요.
그 앞, 앞에, 앞 컷이나 위에 컷이죠. 그러면 뒤에 아래 컷이 그 움직임이 클수록 속도감을 느끼게 됩니다. 그래서 움직임이 적으면 속도감이 느려지고요. 컷의 화면을 느리게 쓸 경우에 모든 효과음 대사를 삭제하면 정지한 효과를 주게 된다. 이건 좀 전에도 말씀드렸던 거죠. 그래서 이렇게 보여주면 예시를 한번 볼까요? 이렇게 말풍선이나 효과음이 있으면 속도감이 빨라져요. 속도감이 빠르게 갑니다. 역동적인 시간 컷을 보여주는데 이렇게 오른쪽에 있는 것처럼 아무것도 없어요. 그림만 있다. 이렇게 그림만 있는 모습이 보여진다면 속도감이 멈춰지게 됩니다. 오히려 예, 멈춰지기 때문에 여기서는 한숨을 고를 수도 있고요. 어, 캐릭터를 각인할 수도 있습니다. 어떤 사물을 또 연상할 수도 있는 것이 되겠죠. 자, 이렇게 해서 역동적인 모습의 표현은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좌우로 배치해서 치우치게 되면 템포가 빨라지기 때문에 예, 카메라 앵글이 빠르게 움직이는 듯한 역동적인 효과를 주기도 합니다. 독자의 시선을 멈추게 하는 것, 그쵸? 중심선 위에 그려진 그림, 인물, 인물을 표현할 경우에 시선이 멈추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주인공이나 중심 인물을 위주로 보여주는 것이 좋고요. 이러한 표현이 연속될 경우에 컷에서 컷으로 매끄럽게 흘러가지는 못하는 연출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약간 멈추기 때문에 리듬감이 막 가다가 사실 조금 멈추게 됩니다. 그러면 약간 그 매끄럽지 않다는 느낌을 받을 수도 있는 것이죠. 결국은 컷의 중앙에 인물이나 혹은 사물을 그려서 정지된 듯한 느낌을 표현한다. 예, 오른쪽의 그림을 보면 어, 정지된 느낌을 주게 되죠. 대중에게 핵심 포인트의 중요성을 알리려는 의도, 주인공에 대한 어, 그런 모습을 알리는 그런 연상작용, 이런 것들을 하려는 의도가 있겠고요. 시간적인 멈춤의 상태를 의도해서 리듬을 만들 때 사용한다. 그리고 독자의 인상에 남기고 싶은 중요한 결정컷에 사용하기도 하고요. 시선을 더 길게 머무르게 하기 위해서 멈춤 효과를 이용한다. 이런 것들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 다음화를 보게 하는 방법은 각 화수의 마지막 컷에 너무 놀랄만한 내용을 예고를 넣게 되면요, 독자는 기대치가 아주 커져요. 그래서 다음 화에 기대한 만큼의 효과가 나오지 않을 경우 독자들이 실망을 하게 되죠. 이때 기대치를 올려놓은 중요한 대목에서 다음 장면을 전환해서 다른 방향으로 이야기를 잠시 돌린 다음 기대치가 있던 다음 화를 보여주게 됩니다. 이런 것들이 묘미가 되겠죠. 자, 한번 예시를 보면 이렇게 놀라면서 끝나는 장면, 이런 장면이 있었다면 그 다음 화에 둘이 어떻게 만났을까 굉장히 궁금해지겠죠. 이럴 때 다음 화에 딱 넘어갔더니 어, 다음 화에 다른 내용이 나오는 거예요. 그럼 독자들은 이 전에 있던 내용을 굉장히 궁금해하면서 다른 내용을 먼저 접하고 쭉 가다가 이제 그 궁금증을 해소시키는 형태가 되기 때문에 독자들은 계속 이 작품을 보게 된다라는 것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같은 앵글에 연속된 칸의 사용, 웹툰은 애니메이션과 유사한 효과를 거두기도 합니다. 그래서 눈높이가 일정하고 앵글이 단순화된 컷을 활용해서 스토리 전개를 효과적으로 보여줄 수 있는데, 이런 단순한 연출 구성을 하게 된다는 것은 스마트폰에서 스크롤을 아래에서 위로 하는 특징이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이어지는 칸의 흐름이 마치 애니메이션을 보는 것 같은 느낌을 주게 됩니다. 만화책보다도 훨씬 더, 어, 애니메이션 효과가 큽니다. 자, 멀리서 오는 장면이 점점 가까이 옵니다. 그죠? 이렇게 해서, 어, 움직이는 느낌을 주게 되는 거죠. 오른쪽 그림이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죠? 회전 방향 연출도 있을 수 있는데요. 예, 가로 지면의 제한으로 인해서 가로 방향이 좁다 보니까 이거를 옆으로 돌려서 예, 구십 도로 바꾸게 되면 넓은 화면의 연출이 가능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림 방향은 회전하지만 대사나 효과음은 가로 기준으로 만드는 것이 특징이 되겠습니다. 오른쪽의 그림도 이렇게 보여주면서 옆으로 돌아간 그림이 되죠. 이렇게 그러면서, 어, 구십 도로 방향을 바꾸게 되는 거죠. 와이드한 컷을 제공해 주게 됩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칸과 칸에 대한 연속성 이 부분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고요. 다음 시간에는 감정의 전달과 시간 표현에 대해서도 알아볼 예정입니다. 어, 이런 부분들이 이제 우리가 칸을 만드는 데 있어서, 작품을 만드는 데 있어서 칸과 칸 사이를 어떻게 효과적으로 감정을 전달할 것인가, 이것을 이제 알아보게 되겠고요. 어, 오늘도 수고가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화가 궁금해지는 웹툰 연출.